본문 말씀인 잠언 4장 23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하셨습니다. 이것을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? 지키라 했습니다. 보호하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본래 주셨던 것을 잘 보존하라는 것입니다. 주의하며 그랬습니다. 여기서 주의하다라는 이 단어는 경청하다라는 뜻이에요. 귀 기울여 들으라. 귀를 기울이라 그랬습니다. 여기서 기울이라라는 말은 무엇인가 기울다, 무엇을 향하다 그런 뜻이에요. 떠나게 하지 말며라는 이 단어는 시야에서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속에 지키라 그러셨습니다. 우리의 중심에, 우리 인생의 가장 핵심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소중한 것들을 잘 보관하고 살아라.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을 지키는 네 가지 중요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왜 우리가 이렇게 복잡하게 내 마음을 지켜야 합니까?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는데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한마디로 이렇게 선언해 주셨어요. 오늘 본문 23절 하반절 말씀입니다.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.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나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. 여기서 생명의 근원이라는 이 단어는 끊임없이 솟아나는 생명의 출구라는 표현입니다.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더욱 지키라 그랬습니다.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. 무슨 말씀입니까? 우선순위를 두고 네가 인생 가운데 꼭 성취해야 될 하나님의 소중한 교훈이라는 메시지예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무엇을 지키기 위해 그렇게 애쓰고 힘쓰고 살아가고 계십니까? 가장 중요한 지켜야 될 이 마음은 지키는 것은 무지한 채로 살아가고 무관심 일색으로 살아가고 내 인생의 우선순위에서 저 뒷자리에 밀쳐놓은 채로 도대체 무엇을 지키기 위해 여러분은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와 물질을 쏟아붓고 계십니까? 세상에 빼앗겨버린, 세상의 공격에 무너져버린 우리의 마음, 이 마음에도 하나님의 생명의 봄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. 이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다시 한번 비춰져서 싹이 트고 꽃피고 열매 맺는 그러한 생명의 충만한 마음으로 하나님 오늘 나를 이 시간 그렇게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것이 우리의 간절한 소망이요 지혜의 근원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